안녕하세요. 날씨가 점점 추워지면서 옷을 두껍게 입게 되는 시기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옷을 따뜻하게 입는 것도 좋지만 여러분과 함께 소통하면 이 추운 날씨에도 이겨나갈 수 있는 따스함을 얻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과 이 시간을 통해 따뜻하고 유익한 시간을 함께 나누고 싶은 스윗드림 김아연입니다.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라고 하는데요. 혼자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과 함께할 때 더 행복하게 살 수 있어요. 그리고 이런 사회성을 위해 우리는 서로 대화하고 교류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번에 함께 이야기 나눌 내용은 천구백오십 년대 후반 미국 정신과 의사인 에릭 번이 창안한 교류 분석입니다. 개인의 성장과 변화를 위해 응용한 체계적인 상담 및 심리치료법입니다. 에릭 번에 따르면 모든 사람은 세 가지 자아 상태로 그 인격을 이룬다고 했는데요. 이 세 개의 자아는 각각 분리되어 특이한 행동의 원천이 된다고 주장하였습니다. 에릭 번의 구조이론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 자아는 세 가지, 우리가 태어나면서부터 주 양육자를 보면서 습득하게 되는 어버이 자아, 태어날 때부터 내가 갖고 있거나 생존을 위해 적응하면서 발달시키는 어린이 자아, 그리고 이 두 자아를 중재하면서 발달해 나가는 성인 자아로 구분합니다. 이 세 가지 자아를 통해 우리는 인격, 성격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각 자아에서도 기능적인 면에 따라 달라집니다. 먼저 아버지 자아는 기능에 따라 비판적 어버이 자아와 양육적 어버이 자아로 구분합니다. 비판적 어버이 자아는 개인의 도덕적 판단 및 가치관을 담당합니다. 규칙, 규범을 중요하게 생각하며 지배적 태도를 보이게 하는데 주로 명령적 어투인 이것을 해야 해, 나 이것은 하면 안 돼 와 같은 대화를 많이 하게 됩니다. 우리나라 전통적인 가정에서 아버지 같은 역할인데요. 우리는 보통 아버지라 하면 가부장적이고 엄격하고 규칙적이며 이 상황을 바라보는 영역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기능이 너무 강하면 자신과 타인에게 너무 엄격하고 규칙을 매우 중요하게 여기다 보니 융통성이 줄어들고 강압적인 모습을 갖게 됩니다. 만약 직장 상사가 이런 분이라면 분명히 일처리에 있어서 철저하고 엄격할 수 있으나 아무래도 부하 직원들은 피곤해지고 힘들겠죠. 어버이 자아의 또 다른 기능인 양육적 어버이 자아는 보호자가 자녀를 사랑하고 돌보는 것과 같이 자녀를 양육하는 말이나 행동이 그대로 내면화되어 발달합니다. 친절, 동정, 관용적 태도를 보이며 위로와 격려와 같은 타인을 위한 행동과 말을 많이 하게 되는데 너무 지나친 보호로 인해 간섭을 하게도 됩니다.
소위 잔소리가 심하게 만드는 내용이지요. 비판적 어버이 자아가 아버지 같은 영역이라면 양육적 어버이 자아는 어머니 같은 영역입니다. 항상 다른 사람을 잘 챙겨주고 보살펴주고 도와주죠. 그러다 보니 양육적 어머니 자아가 높은 사람과 같이 있으면 항상 챙겨주다 보니 편해집니다. 그러나 소유욕이 강하고 잔소리가 심해져서 더군다나 자아 기능이 높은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부탁하거나 도움을 잘 청하지 못하게 됩니다. 화병이 걸리기 쉬우니 속 시원하게 말을 전달하세요. 성인 자아는 기능에 따라 분리하지 않고 구조 자체로 기능을 합니다. 합리적이고 생산적이며 적응성이 높습니다. 냉정하고 논리적이며 이성적 영역을 담당하는데 감정을 억제하는 역할도 담당합니다. 이 영역이 높은 부분은 객관적이고 이성적입니다. 다른 사람을 잘 설득하는데 정확한 정보를 중점적으로 진행합니다. 매우 스마트하게 보이겠지만 부정적으로 활용이 된다면 다소 이기적이고 물질 만능주의적 형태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준이 자기 자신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볼 때 매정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에 가면 우리는 아이들을 두 가지 모습으로 볼 수 있는데요. 언제나 항상 하하, 호호를 연발하며 개구지고 장난치기를 좋아하는 어린이가 있는데 혼자서 풀이 죽어 있거나 언제 그랬냐는 듯 다시 해맑은 얼굴로 웃는 아이들도 있지요. 그리고 너무나 착해서 선생님이 하는 말에 항상 귀 기울이고 순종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너무나 예쁜 친구들이 있습니다. 이런 모습이 어린 자아를 갖고 있는 아이들의 모습으로 볼 수 있습니다. 어린이 자아도 어버이 자아처럼 두 가지 기능으로 구분하는데요. 자유로운 어린이 자아와 순응하는 어린이 자아로 구분합니다. 자유로운 어린이 자아는 충동적, 호기심, 욕구, 자유로움, 예술성, 창의력, 직관력, 열정, 본능과 연관이 있는데요. 자아 기능 가운데 가장 내본연의 욕구와 연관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순응하는 어린이 자아는 타인의 감정을 파악하는 공감적 능력을 나타나는데요. 타인의 주장에 순응하고 협상하는 소위 착한 아이 포지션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감정적으로 잘 호응해주며 공감 능력이 좋습니다. 이 순응하는 어린이 자아를 많이 활용하시는 분들은 다른 사람에게 이끌려 다닐 확률이 높습니다. 항상 다른 사람 기준에서 생각하기 때문에 소위 눈치를 많이 보게 됩니다. 이 다섯 가지 기능 가운데 어떤 기능을 더 많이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성격 유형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이런 성격 유형에 따라 소통하는 형식이 달라지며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긍정적이고 행복하게 유지시키기도 하고 우리의 관계를 힘겹게 하고 결국 파괴하게 되는 결과를 가져오기도 합니다. 이 다섯 가지 자아 기능을 항상 긍정적으로 활용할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선 나 자신에 대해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하는 이 시간을 아주 사랑합니다. 건강한 자아 기능으로 서로 아름다운 소통을 하며 다음 만나는 시간까지 여러분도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스윗드림 김아연이었습니다.